안녕하세요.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도 일교차가 지금 상당히 심하죠. 그래서 아침에는 춥고 낮에는 한여름이고 온도차가 심한데, 건강관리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우리 시장 일단 미국은 떨어졌는데 지금 뭐 이만하면 됐다. 그 파운드화 추락에 대한 이슈가 있었죠. 이걸로 상당히 증시가 휘청거렸습니다. 앞으로 지금 영국의 이제 감세 법안 이 지정이 굉장히 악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래서 지금 어제의 충격이 있었는데 오늘은 좀 올라왔어요. 그리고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제로 코로나 이걸 벗어 던지겠다. 지금 이런 포인트. 그리고 지금 미국의 인플레 감축법 이에 대응하기 위해서 지금 전기차 보조금 지금 세금 면제에 대한 카드를 또 들고 나왔죠. 그래서 전기차가 어저께 살짝 올랐다가 오늘은 뭐 그냥 그저 그런 수준인데, 앞으로 지금 전기차에 대한 부분들 또 이제 금리 인상과 인플레 정상화 뭐 등등해서 갈 길이 많지만 지금 어찌됐거나 좀 기다려 봐야 되겠죠. 그래서 쉽지 않은 길입니다. 그래서 내년 경기 침체율 99% 뭐 이런 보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 좀 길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뭐 팩트고, 그리고 지금 환율이 달러가 지금 1,500원 선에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러면서 앞으로 더 올릴 수도 있다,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달러 패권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지금 강하고, 달러 국채 이런 쪽 돈 몰리고, 나머지 자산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어렵다라는 부분들. 그러면서 지금 이제 유럽 시장은 지금 좀 올라가고 있죠. 워낙 지금 많이 빠졌기 때문에 저가 매수가 들어오는 것 같다라는 부분들. 하지만 이에 대한 위험성은 끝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나온 대목이 <clears throat> 푸틴 30일 점령지 편입 선언 가능성, 크림반도 속도전 판박이. 그래서 명분은 투표예요. 지금 여기에 있는 지금 주민들은 친러 성향이다. 러시아 사람이다. 그래서 러시아로 편입되는 걸 원한다. 전쟁을 하더라도 그 명분으로다가 크림반도 먹듯이 먹어 들어간다. 그래서 우크라, 돈바스, 자포리자, 헤르손 종료. 그래서 지금 이 투명한 강제 투표함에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투명한 투표인데 다 투명하죠. 그래서 지금 너무나도 큰 이슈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앞으로 핵 위험에 대한 부분들, 계엄령 선포, 대테러 작전, 이런 부분은 계속 나오는데 앞으로 지금 핵 그 위협에 대한 부분들도 계속 꺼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코너에 몰렸다라는 뜻인데, 예. 앞으로 지금 러시아가 어떻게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미국과 그 우방국들이, 예, 이에 대한 대처를 할 것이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먹더라도 우크라이나는 또 가만 안 있는다. 그래서 전쟁에 대한 공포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앞으로 이 에너지에 대한 위기, 예, 또 이제 겨울을 어떻게 또 날 것인가 등등해서 산적한 문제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는 좀 보수적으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돈 스파이크 마약 투약 혐의 체포, 간이 검사 양성. 너무나도 충격적이죠. 그래서 지금 최근에 수리남 이슈가 있는데 지금 이제 찾아보면은 굉장히 많을 것으로 예측이 된다. 마약 청정국이 아니라 지금 뭐 온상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앞으로 결혼까지 했는데 어린애랑 지금 어쩌냐라는 부분들, 얼마나 지금 마약을 해댔는 건지, 예, 지금 뭐 한서희도 마찬가지고 너무나도 지금 마약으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썩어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또 저출산 뭐 공로나 이런 얘기 나오던데 앞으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는 이런 마약이라든지, 예, 그리고 저출산 예산 이런 것들 어디로 새나가면 안 된다. 그래서 참으로 걱정입니다. 우리나라가 참 좋은 나라인데, 예, 지금 이런 마약이 뿌리 깊이 들어왔다라고 하니, 예, 연예인들 뭐 한두 건이 아니에요. 그래서 굉장히 또 큰 이슈를 가지고 있고, HLB 오늘도 여전히 뜨겁죠. 그래서 쭉 지금 기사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시총 4위, 한때 1위까지 갔었죠. HLB 등 계열사 42개. 예. HLB 왕국을 만들고 있다. 신약 개발에서 판매까지 원스톱 체인 구축. 그래서 기술 이전 없어요. 그냥 만들어서 지금 판매를 한다. 요 대목이고, HLB 그룹은 M&A를 통해 단기간에 몸집을 키웠다. 그래서 리보세라닙이라는 이 지금 항암 정복이라는 재료를 가지고서 키워나갔다라는 거죠. 투자도 받고 내년 미 자회사 나스닥 상장 계획. 예. 그래서 제약바이오, 조선, 해양, 에너지, 금융 등 42개사 굉장히 지금 다양해요. 그래서 현대 라이프보트가 어마어마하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HLB 글로벌, 이게 지금 넥사죠. 그리고 HLB 생명과 테라퓨틱스 제약, 노터스까지, 최근에 이제 반려동물 개바방, 지금 이런 이슈가 가지고 있고, 지금 미국은 엘레바 테라퓨틱스 이뮤노믹, 또 베리스모, 이렇게 가고 있죠. 근데 요거를 나스닥에 상장을 시키겠다. 그래서 신약 후보 발굴, 임상 허가, 상업화, 전기능 그룹 내 수행, 다 할 수 있다. 여기 지금 42개 있어서 뭐 지금 다 하는 거예요. ESG까지. 그리고 추가 상장은 HLB 사이언스 2023년, 지금 내년이죠. 이뮤노믹을 나스닥에 올리겠다. 지금 허박사가 지금 운영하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 지금 재료가 무궁무진하다. 그리고 내년쯤에는 간암 1차, 선낭암 1차에 대한 승인 윤곽이 나올 것이다. 지금 이런 포인트고요. 그래서 지금 계속적으로 리보세라닙 간암에 대한 부분들을 쭉 가져가고 있고, 지금 뭐 순탄하지 않은 과정이었죠. 이거는 뭐 위암 말기 치료제, 지금 했는데 요거는 이제 미끄러진 거고, 결론적으로는 뭐 실패다. 지금 3차 치료니까 뭐 그렇게 사업성은 떨어지는 거죠. 하지만 간암 1차는 진짜다. 에스모에서 도장 받았다. 지금 이런 대목이고, 진양곤 회장은 2년간 임상 결과 관련한 불공정 거래 의혹으로 금감원 조사를 받았죠. 그리고 무혐의 처리를 받았고, 그래서 이 신약 하나라는 게 지금 도깨비 방맹이처럼 뚝딱 나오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10년이라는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 2년간의 공방 기간 동안 쌓였던 상처와 불신을 딛고 빠른 속도로 정상화 궤도에 올라서고 있다. 간암 임상 성공에 이어 올 상반기 전년 동기 대비 100% 이상 증가한 1204억 원의 매출을 기록했고, 영업이익은 363억 원 흑자 전환. HLB 행동주의 소액주주들은 지원을 받는 것으로도 유명하다. 그래서 리보세라닙의 성공을 확신하는 충성 주주들로부터 모금을 해서 지난번에 신문 일면에 지금 대대적으로 광고도 했죠. 그래서 아주 지금 단결이 잘 되고 있고, 이 약은 진짜다라는 이런 부분들. 물론 이제 에스모에서 지금 포지티브 의견을 받았죠. 유일하게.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에 대한 기대감 점점 커지고 있다. 주가만 지금 못 가고 있다. HLB 주주연대인 주가행은 지금 최근 리보세라닙과 캄렘리 조합 병용 간암 1차 치료제 3상 성공 직후 한 일간지 이 내용 알리는 광고를 실기도 했다. 지난번에 동아일보가 지금 나왔었죠. 요 대목이고, 현재는 미국 뉴욕타임즈와 월스트리트저널에 광고를 실기에 모금을 하고 있다. 그래서 굉장히 리보세라닙의 진심이고 대동단결하고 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나올 재료가 많이 있죠. 지금 이제 FDA 미팅이 있을 것이고, 또 이제 NDA 들어가고, 또 선낭암에 대한 이슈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뮤노 또 이제 상장도 시켜야 되겠죠. 사이언스 뭐 등등 해가지고 많은 재료를 가지고 있다. 지금 이런 포인트입니다. FDA 승인까지 이뤄내어 글로벌 빅파마로 나가길 응원합니다. 항암 정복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cancer moonshot, 바이든 정부의 도움을 받을 것이다. 수혜주가 될 것이다. 그래서 글로벌 지금 최고의 big pharma가 될 것이다. 그리고 K바이오의 위상이 높아질 것이다. 그래서 응원한다는 댓글들이 상당히 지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적인 침체 이거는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누가 지금 러시아 전쟁 좀 막았으면 좋겠다. 하지만 지금 이 푸틴의 광기, 지금 러시아 국민들의 광기, 이거를 뭘로 잠재울 것이냐 라는 부분들. 그래서 오늘은 또 이제 러시아 학교에서 총기 난사가 나왔어요. 너무나도 좀 충격적인데, 지금 지난번 어저께 징집소 오전에 안내드렸는데 학교에서 그래서 내부적으로 이슈가 큰 만큼 러시아도 곧 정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긴 시각으로 좀 바라봐야 된다. 리보세라닙에 대한 이슈는 계속 불거지고 있다. 감사합니다.